열왕기상 2장 42절에서 46절까지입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내가 너에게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게 하고 경고하여 이르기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밖으로 나가서 어디든지 가는 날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도 내게 말하기를 내가 들은 말씀이 좋으니이다 하였거늘 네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두고 한 맹세와 내가 네게 이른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느냐. 왕이 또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네 마음으로 아는 모든 악 곧 네 아버지에게 행한 바를 네가 스스로 아나니 여호와께서 네 악을 네 머리로 돌려보내시리라. 그러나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의 왕위는 영원히 여호와 앞에 견고히 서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에게 명령하매 그가 나가서 시므이를 치니 그가 죽은지라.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지니라. 아멘.
주님 앞에 간구했었던 한 가지 그것을 구하리니 내 일생 주전에 거하게 하소서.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샬롬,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시므이를 처형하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죽기 전 솔로몬을 불러 두 가지 유언을 남깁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대장부가 되어 그대로 행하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공의와 정의를 세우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반드시 요압과 시므이를 제거해야만 합니다. 솔로몬은 반란에 가담했던 형 아도니야와 제사장 아비아달, 요압 장군을 숙청하고 이제 시므이 한 사람만 남았습니다. 오늘 본문 36절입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너는 예루살렘에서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거기서 살고 어디든지 나가지 말라. 아멘. 시간이 지나 솔로몬 왕은 시므이를 불러 그에게 명령합니다. 너는 예루살렘에서 집을 짓고 살라는 것입니다. 숙청의 대상인 시므이를 바로 제거하지 않고 예루살렘에 머물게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시므이는 베냐민 지파의 사람으로 사울 왕의 친족이자 다윗을 반대하던 사람입니다. 그가 살았던 바후림이라는 지역은 베냐민 지파의 요충지로서 예루살렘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만약 솔로몬이 시므이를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갑자기 시므이를 죽이면 베냐민 지파의 반발이 일어나 또다시 내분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시므이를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하되 예루살렘 밖으로는 나가지 못하게 함으로 시므이를 가까이 두어 베냐민 지파와 내통하지 못하며 반란을 사전에 방지하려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솔로몬의 제안은 첫 번째로 예루살렘에 집을 짓고 거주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예루살렘 밖으로 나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왕의 이야기를 들은 시므이도 당장의 목숨이 보장되기 때문에 안심하며 제안을 수락합니다. 이렇게 시므이는 오랜 시간 예루살렘에만 머물면서 생명을 보존합니다. 마치 악인의 죽음이 멀리 사라지는 듯 보입니다. 그리고 나서 3년의 시간이 흐릅니다. 오늘 본문 39절과 40절입니다. 3년 후에 시므이의 두 종이 가드왕 마아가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도망하여 간지라. 어떤 사람이 시므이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종이 가드에 있나이다. 시므이가 그 종을 찾으려고 일어나 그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가드로 가서 아기스에게 나아가 그의 종을 가드에서 데려왔더니. 아멘. 3년이 지난 후에 시므이의 두 종이 가드 땅으로 도망칩니다. 자신의 재산인 종 두 명이 도망을 쳤습니다. 주인으로서 시므이는 당연히 그들을 잡아와야 합니다. 다행히 가드는 자신의 고향인 바후림의 정반대인 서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3년의 시간, 그리고 재산의 일부였던 두 종의 실종, 그리고 서쪽 가드라는 것은 시므이가 솔로몬의 명령을 잊어버리는데 충분하였습니다. 시므이는 자신의 재산을 다시 되찾기 위해 아무런 망설임 없이 예루살렘을 벗어났습니다. 결국 시므이가 예루살렘을 벗어났다는 소식이 솔로몬의 귀에도 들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 43절과 44절입니다. 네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두고 한 맹세와 네가 내게 이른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느냐. 왕이 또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네 마음으로 아는 모든 악 곧 네 아버지에게 행한 바를 네가 스스로 아나니 여호와께서 네 악을 네 머리로 돌려보내시리라. 아멘.
시므이는 한 지파의 지도자로서 저주를 받았던 다윗 또한 숙청하기 힘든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유언을 통하여서 시므이를 숙청하라고 요구하며 동시에 지혜롭게 하라고 당부합니다. 솔로몬은 눈앞에 악인을 제거하기 위해 무작정 움직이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고민하고 인내하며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결국 시므이를 숙청하는 데 성공합니다. 악인의 멸망, 이는 열왕기상의 중요한 주제이기도 합니다. 악인은 언제 멸망할지 모를 만큼 힘과 권력과 부 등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약한 자들을 괴롭히고 횡포를 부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시는 사람들을 통하여 악인들은 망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공의와 정의를 세우라는 다윗의 두 번째 유언이 완수되었습니다. 아도니야부터 아비아달, 요압, 시므이까지 모두 제거하고 솔로몬의 통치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첫 번째 유언입니다. 악인을 제거하고 숙청하는 것은 단기간 내에 충분히 이뤄낼 수 있는 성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은 일평생 이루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니, 다윗의 자손들이 오랜 시간 동안 대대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무려 40년 동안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이제 고작 1년도 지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유언을 완수했지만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이제 첫 번째 유언을 위하여 치열한 일상을 시작해야 합니다. 40년의 기간 동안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한다는 것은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대장부가 되라고 당부합니다. 오늘 본문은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지니라 라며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막 걸음을 뗀 솔로몬의 이스라엘은 견고함으로 시작됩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말년에, 그리고 열왕기상이 끝나는, 그리고 열왕기하가 끝나는 그 마지막에 이스라엘이 과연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우리가 9월, 10월 말씀을 통해 확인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선한 왕은 교훈 삼고 악한 왕은 반면교사 삼아서 저와 여러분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말씀 앞에서 당신은 참된 예배자, 그토록 찾으시던 하나님의 기쁨. 주의 말씀 앞에서 당신은 참된 예배자, 그토록 찾으시던 하나님의 기쁨. 이 세상을 향한 거룩한 생명빛 되어 이 세상을 위한 구원의 소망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주의 부르심 따라 당신의 삶을 드릴 때 세상은 당신 안에서 주의 영광 보리라. 주의 부르심 따라 당신의 삶을 드릴 때 세상은 당신 안에서 주의 영광 보리라. 이 세상을 이길 주님의 군사 되어 이 세상을 섬길 주님의 손과 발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주의 말씀 앞에서 당신은 참된 예배자, 그토록 찾으시던 하나님의 기쁨. 주의 부르심 따라 당신의 삶을 드릴 때 세상은 당신 안에서 주의 영광 보리라. 이 세상을 향한 거룩한 생명빛 되어 이 세상을 위한 구원의 소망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이 세상을 이길 주님의 군사 되어 이 세상을 섬길 주님의 손과 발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